안녕하세요. 저는 에프알디자인이 시공한 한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새로 이사하시는 게 아니고 이 집에 십 년쯤 사시면서 불편한 것들이 생겨 시공을 의뢰하신 분이에요. 공사기간 동안 외부에서 지내시다가 리모델링이 끝나고 재입주를 하실 예정입니다. 사실 이런 경우가 어쩌면 디자이너한테는 가장 까다로운 사례이기도 해요. 십 년 동안 사시면서 불편한 점들이 엄청나게 list up 되셨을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좀 있죠. 이 집은 부부와 자녀 셋이 함께하는 공간인데요. 고객의 요청사항을 정리해보면요. 첫째, 각자의 공간마다 개성과 컨셉이 반영될 것. 둘째, 모던하면서 동시에 따뜻한 공간. 셋째, 절대적인 수납공간 부족에 대한 솔루션 제안, 이렇게였습니다. 그럼 고객의 니즈가 어떻게 반영됐는지 하나씩 살펴보실까요? 어, before 사진 보시면 어, 좀 나무색이 많아서 좀 답답해 보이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고객님께서 제일 일 번으로 요청하신 게 현관이 제일 처음 들어오는 공간인데 좀 들어왔을 때 쾌적하고 밝고 화사한 공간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컬러가 지금 바뀌었고요. 여기 보시면 기존에 있던 바닥에 누런 타일을 이제 철거를 하고 여기에 대리석에 하얀 유광 타일을 시공을 했거든요. 벌써 이거부터 바뀌니까 여기가 좀 글로시하면서 확 화사하고 밝은 느낌이 났고요. 그래서 벽면도 그래도 베이지한 톤으로 해서 밝고, 어, 쾌적하게 만들면서 포인트로 이렇게 브론즈 컬러의, 어, 손잡이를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신발장 밑에 하부도 지금 한쪽은 오픈을 했는데요. 어, 저희가 설명 많이 드리기는 하지만 사실 여기에 신발이 막 이렇게 자주 쓰는 <laughs> 신발들이 나와 있으면 굉장히 여기 지저분하잖아요. 그런 것들 좀 밀어 넣을 수 있으면, 어, 그런 것들이 또 현관의 표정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저희가 특별히 만들어서 설치를 해드린 건데 여기에 키홀더 같은 거, 어, 간단히 차키 같은 거 놓으시면 <laughs> 가지고 나가시기 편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금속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뭐 밖에서 볼 땐 또 선반 같지 않으면서 심플하게 한번, 어, 디자인 해봤습니다.
어, 좀 모던하고 따뜻한 느낌이 현관 중문에까지 이어지는데요. 굉장히 여기가 사실은 천정이 높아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천정이 높은 데다가 큰 중문을 만들면서 위에 보이시죠? 아치 형태로 디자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 공간이 훨씬 따뜻한 공간으로 어, 좀 연출이 됐어요. 그리고 현관문을 어, 금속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브론즈 컬러로 발색해서 만든 제품인데 여기는 어, 디귿자 형태로 손잡이까지 같이 이렇게 만들어지도록 디자인을 했거든요. 양쪽으로 가로 어, 패턴을 넣으면서 그래서 양쪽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두 개가 함께 열리는 어, 도어예요. 한번 복도 들어와 보실게요. 여기를 들어와 오시면은 어, 이제 조금 좁지만 긴 복도가 지금 만들어져 있었는데, 여기가 원래는 한쪽 벽면이 베이지색 대리석으로 되어 있었는데 좀 공간을 좀 심플하고 좁은 공간을 좀 넓게 모던한 공간으로 만드시고 싶어 하셔서 지금 과감하게 <laughs> 벽지로 어, 대리석 위에 시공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공간이 굉장히 조금 심플한 모던한 공간으로 지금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쫙 가시면 개인 공간하고 좀 공용부 공간으로 이제 이어지거든요. 한번 따라와 보실게요. 어, 여기도 이제 각 이제 자녀실의 이제 방 도어인데요. 한번 보시면 위에 천장 끝까지 저희가 프레임을 올렸고요. 어, 면도 만들어서 방문을 좀 확장감 있게 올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길고, 어, 좀 좁지만, 어, 이 복도가 훨씬 시원해 보이는 이 천정 높이를 좀 살려서, 어, 디자인을 확장감을 줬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이제 공용 공간인 거실입니다. 거실 들어오시면 거실도 굉장히 넓고 커요. 천장이 일단 이 점 팔 미터 굉장히 높은 천장이다 보니까 이 높이가 높아서 일단 시원해 보이고요. 기역자로 창이 있어서 아직 커튼 이제 가지고 계시는 커튼을 시공하신다 해서 커튼 시공은 좀 안 된 상태인데, 뭐 커튼이 없어도 어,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요. 휑하거나 뭐 이상하다는 생각이 사실 안 들어서, 어, 이대로 한번 좀 보여드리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서 블라인드 지금 다 올렸고요. 지금 소파가 아직 들어오지 않아서 이제 거실이 조금 티테이블만 지금 먼저 들어왔어요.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아마 소파가 이렇게 놓이겠죠? 어, 요 위치에 이제 소파가 배치될 거고, 그 뒤에 이제 사이드보드장 저희가 자주 제작하고 이제 배치하는 장인데, 지난번에 왕영원 선생님 댁에도 저희가 이 장 창가 쪽에 배치를 했었거든요. 근데 공간마다 되게 틀린 것 같고 저희가 상판 칼라 조금 다르게 한 거예요. 요런 디테일 하나로도 굉장히 좀 다른 디자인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사각 테이블하고 원형 테이블을 레이어드하는 이제 디자인인데 조금 카페트 안에 그냥 <laughs> 센터에 지금 배치가 사실 됐고요. 카키톤으로 해서 카페트도, 어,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 티비 월이고요. 박판 타일로 티비 월 만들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박판 타일을 보통 이제 천정서부터 아래까지 많이 띄워서 작업을 하는데 여기가 워낙 천정도 높기도 하고 밑에를 조금 이렇게 띄워서 여기다가 램프를 넣었더니, 어, 이 공간이 훨씬 좀 타일이라서 이게 좀 딱딱해 보일 수 있는데, 어, 굉장히 따뜻한 공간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거 공간감도 굉장히 살고, 어, 이 공간을 띄워서 이렇게 램프를 넣어보니까 이건 굉장히 또 다른 느낌이 어, 드네요. 이 집의 <laughs> 가장 핫한 공간, 다이닝 공간입니다. 기역자로 전체 창이에요. 근데 바깥에 산이 바로 있어서 마치 이제 숲속에 있는 집처럼 이 바깥에 있는 풍경들을 좀 다 살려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닝 공간을 어떻게 어떤 각으로 어떻게 배치할지, 어, 저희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저희가 많이 적용하는 요즘에 가구긴 한데 보컨셉의 오타와 테이블인데요. 이 곡선 또 원형의 어떤 테이블의 곡선이 굉장히 이 공간에 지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이제 주방으로 옮겨 가볼까요? 어, 여기가 이제 주방 <laughs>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천정이 일반 아파트보다 훨씬 높은 사이즈인데 한 이 점 이 점 팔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를 놔도 배치해도 이제 조금 스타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주방하고, 어, 다이닝 공간이 연결되지만 저희가 이번에 주방에 좀 어두운 톤을 싱크대를 설치를 했는데 바깥에 창들이나 이런 view들을 통해서 이제 환기가 되고 소통이 되니까 이 다크한 톤들하고 이 큰 빅 사이즈의 가구들이 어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다이닝에서 주방 쪽으로 들어오면서 바닥재 분리를 했어요. 타일로. 어, 원목말에서 타일로 깨끗하게 재료 분리했습니다. Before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방에 싱크 볼하고 인덕션이 이쪽 벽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대형 아일랜드를 설치하면서, 어, 지금 인덕션하고 싱크 볼을 아일랜드로 다 옮겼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쪽 벽면에 있던 공간을 가전을 넣을 수 있는, 어, 전체 키 큰 장을 마련을 했고요. 이 아일랜드는 지금 한 사 미터 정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인덕션도 들어가고 싱크 볼도 넣었는데도 이 <laughs> 공간이 정말, 어, 충분하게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다 보니까 사이즈 자체로만으로도, 어, 완전히 멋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상판은 저희가 세라믹 상판을 사용을 했고요. 지금 아일랜드 body도 여기 뒤에 있는 키 큰 장하고 같은 컬러로 다크하게 갔어요. 그냥 컬러는 통일을 했고요.
여기 이 멋진 후드 <laughs> 보이시나요? 사실 아일랜드가 사 미터 정도 되니까 설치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천정도 높고 와이드도 넓으니까 저희가 이번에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엘리카 대형 후드로 저희도 이번에 시공을 처음 해봤어요. 근데 램프도 지금 아래 위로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이나 기능적인 거나 어, 아주 어, 멋지게 지금 이번에 배치해봤습니다. 어, 아까 이쪽이 이제 복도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예, 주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입구고요. 여기에도 이제 키 큰 장을 설치를 했는데 제가 살짝 짠! <laughs> 자, insert 되고요. 어, 여기에 이제 뭐 요즘에 주방 소형 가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 것들을 가까운데 쓰기 편한데 배치하기 위해서 고민들을 정말 많이 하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또 보이면 지저분하고 그런 고민 중에, 어, 요번에는 저희가 터치 리프트 되는 도어로 해서 이렇게 insert까지 되는 소형 가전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어, 수납 공간들을 만들었는데 터치형으로 손잡이는 안에 매립돼 있어요. 이렇게 선반을 좀 깊이가 깊어요. 일반 장보다 지금 사이즈가 깊어서 이렇게 꺼낼 수 있도록, 어, 선반 형태의 키가 닿으시는 곳에 insert형으로, 어, 이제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근데 뭐 도어를 저희가 슬라이딩 도어로 금속으로 해서 불투명 글라스를 썼고요. 이제 안쪽은 다용도실인데 이 공간이 좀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이 공간도 우리가 아낌없이 어, 디자인을 해드렸고요. 매립 어, 선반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장식장처럼 쓰시고, 어, 각기 이제 좋아하시는 소품들 디스플레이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다용도실 들어가 볼게요. 한번 들어와 보세요. 타일은 지금 같이 연결이 됐고요. 들어오시면 건조기하고 세탁기, 어, 들어가 있고 이쪽에 작은, 어, 싱크볼 하나 매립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세탁기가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어, 위에 상판을 만들어서 그 싱크대 간단하게 여기에 설치하였습니다. 거실 욕실이에요. 게스트들도 사용하시지만 여기는 자녀분들이 세 명이다 보니까 그 세 명이 공동으로 사용해야 되는 욕실이라 사실 저희도 고민이 많았고, 어, 어떻게 지금 이 공간을 풀었는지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어, 욕실이 작은 욕실은 아니에요. 큰 욕실인데 최대한의 수납장을 마련하는 게, 어, 가장 또 중점이었었고요. 여기 이제 세면대도 사이즈를 크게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쪽 먼저 설명드리면 사실 세면대를 좀 길게 놔도 되는 공간이긴 한데 각자 써야 되니까 세면볼은 그냥 하나만 하고 옆에 수납장을 짜자. 어, 그래서 여기는 좀 오픈으로 해서 수건이나 타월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뭐 책도 놓을 수 있는, 어, 공간 변기 옆에 그렇게 마련을 했고요. 아래 위로 수납장을 깊이 했어요. 그래서 안에 다양한, 어, 용품들을, 어, 배치할 수 있도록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좀 다크한 그레이톤을 좀 쓰다 보니까 밑에 가구를 좀 띄워가지고 조명을 좀 넣었어요. 그랬더니 훨씬 <laughs> 좀 덜 답답해 보이고, 요즘에는 건식욕실로 많이 쓰시지만 그래도 아주 가끔씩 물 청소하시고 여기 또 변기 청소하실 때 물이 튀시면 안 되니까 밑에를 좀 비워서 어, 조명 처리를 여기 세면대까지 쫙 일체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 컬러가 이 세면대장, 이 하부장하고 같이 좀 연결이 돼요. 세면대 보시면요, 아주 심플하게 구성을 했고요. 수전도 블랙 수전으로 해서 매립으로 깨끗하게 모던하게 했습니다. 보통 세면대 위에 상판을 대리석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대리석을 안 쓰고 요즘에 또 많이 하는 시공법이에요. 그냥 벽 타일하고 똑같은 타일로 상판까지 마무리를 했어요. 여기에 이렇게 줄눈 보이시죠? 매지라고도 하죠. 줄눈이 이렇게 보이는데 요즘에 마페이라는 전문으로 쓰는 매지가 있어요. 그 줄눈으로 저희가 시공을 한 거고요. 이 <laughs> 중간에 저희가 물을 막 쓰는데 이 안은 가구잖아요. 그러면 이 매지로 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구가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발수성이 아주 높고 이 매지가 빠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어, 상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특별한 매지를 지금 사용해서 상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같은 톤으로 싹 벽하고 바닥하고 다 내려오다 보니까 어, 공간이 이렇게 크고 <laughs> 어두운 장들이 들어가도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젊은 이제 자녀들이 쓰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타일 자체로 어, 세면대를 다 만들었어요. 제가 한번 물 틀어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경사가 있어서 물이 쫙 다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들이 젊은 자녀들이 쓰는 욕실에 좀 포인트적인 디자인으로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벽이요, 원래 있었던 벽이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조적을 쌓아서 만든 벽이고, 바깥에는 이제 콘센트도 매립이 돼 있지만, 어, 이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에도 지금 선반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가 이 뒤쪽도 보시면은 선반이 잔뜩 있거든요. 각자의 용품들을 좀 놓고 쓰시겠다는 <laughs> 계획으로 이렇게 삼 단의 벽면을 활용을 해서 선반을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가까이에 두고 쓰실 것들도 있어서 그냥 벽면마다 그냥 알뜰하게 선반을 좀 만들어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 들어간 이 벤치는 사실 뒤로도 만들기도 하고 앞으로도 만들기도 하고 약간 쓰시는 선호 스타일에 따라서 저희가 다르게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어 여기는 좀 앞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공간상. 그리고 뭐 앉아서 쓰시기에 문을 열었을 때도 공간이 좋아서 이쪽에다가 어 샤워기하고 레인 헤드하고 설치가 돼서 아주 이 샤워부스 내부의 어떤 구성들도 알뜰하게 만들어졌습니다.